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Artlist.io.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안녕하세요. 행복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음성농지 매매 관련 매물 시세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농지는 전, 답, 과수원 등을 말합니다. 이번에는 농지 중에서도 농림지역의 토지를 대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특별히 추천하는 음성 대소면 농지 매물을 알아보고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추천하는 음성농지 매매 추천 매물은 농림지역의 논입니다. 농업용 창고 또는 농업용 시설을 건축할 분과 농작물을 재배할 분을 대상으로 추천합니다. 매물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북 음성군 대소면 부윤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4241제곱미터 1283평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및 용도지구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토지의 현황은 현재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인허가 사항은 인허가 받은 사항이 현재는 없으며 농업, 임업, 수산업용 시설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5m 폭 이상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논입니다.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음성 성본산업단지에서 2km에서 3km 거리에 위치합니다. 매매가는 평당가 15만원이며 매매금액은 1억 9천만원입니다. 매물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전화하세요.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클릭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충북 음성지역 농지 중에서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 토지의 매매가 시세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이라 농업, 임업, 수산업 관련 시설로 건축할 수 있는 농림지역의 농지 시세는 지역과 토지의 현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평균 시세는 12만원에서 15만원 사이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농림지역의 농지 중에서도 2차선 도로에 접하고 도심지에 가까운 토지는 평당가 20만원 전후에 거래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농지의 가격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접근성을 요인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도심지에서 가까운 위치일수록 가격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로 진입도로를 꼽을 수 있습니다. 진입도로가 넓은 대로에 접한 농지가 가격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 주변의 현황을 꼽을 수 있는데요. 만일 근처에 축사 또는 고압선, 폐기물 처리 시설 등 혐오시설이 있다면 가격이 내려갑니다.
음성, 진천 지역에서 농지를 사용할 목적으로 땅을 구입하실 분은 저희와 상의하세요. 인허가까지 완벽하게 검토하여 안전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